네, 안녕하세요. 수색램프입니다. 전판에 어쨌든 아쉽게도 용의 방패를 못 먹었는데 어쨌든 그건 넘어가고요. 유반주 용병단을 격퇴한 헥토르는 성의 방비도 적당히 하고 라우스 후작 추격의 준비를 갖추기 시작했다. 라우스 후작 다레는 부하 라우스 기사단 그리고 반란을 책동한 에피델이라고 하는 수수께끼의 남자 오스티아의 정보망을 의지하여 헥토르는 그들의 도망친 장소를 쫓는다. 하지만 그 행방은 오리무중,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다. 16장 키아란의 공녀 에리우드 편 15장에 해당이 됩니다. 라우스성. 제길! 다른 놈 도대체 어디로 도망간 거야? 아직 리키아로부터 나오지 않은 것 같은데. 헥토르, 그로부터 5일이 지났어. 산타루스 후작의 죽음, 라우스 성에서 우리들이 한 일 모두 다 우젤림의 귀에도 들어갔을 거야. 하지만 움직이려는 기색은 없어. 어째서야? 뭔가 생각이 있는 거겠지. 거기에 지금 오스티아가 움직일 수 없는 사정도 있어서 말이야. 뭐야 그것은? 베른이야. 최근 수개월간 베른 왕국에서 싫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현 국왕 데스몬드는 리키아 동맹이 조금이라도 틈을 보여주는 순간 끝이야. 그것을 좋은 기회로 삼아 바로라도 공격해 들어올 거라고. 형님은 리키아의 맹주 오스티아 후작으로서 타국의 리키아의 현 정세를 알려줄 수는 없는 거야. 겉으로는 평온무사를 가장할 필요가 있다는 건가? 그렇지. 지금 오스티아에는 각국의 밀정들이 모여있어. 신오스티아 후작의 동향으로부터 이제 정보를, 단서를 잡으려고 말이야. 조금이라도 이상한 움직임을 한다고 하면 바로 나라로 보고가 들어간다는 이야기야. 후작의 동생이 이 시기에 형님 곁에 없다는 것은 했나 이상한 움직임에 들어가지 않는 건가?
그 동생은 이상한 놈이라고 유명하니까 말이야. 이런 때야말로 평소의 행동이 도움이 된다는 거지. 그건 자랑할 부분이 아니지 않아? 그렇긴 하지만. 헥토르님, 에리우드님, 오지인 뭔가 알아냈어? 지금 동쪽으로부터 전령이 왔습니다. 키아란성이 라우스 후작의 기습으로부터 함락되었다고 합니다. 키아란성이? 잘도 저질러줬구만. 하우젠경은 무사하신가? 유감이지만 키아란 후작과 손녀딸 린디스님의 생사는 알지 못합니다. 설마 키아란으로 공격해올 줄이야. 하우젠경, 린디스, 헥토르님, 이제부터의 지시를. 살아있을 가능성은 있겠지. 그럼 답은 하나지. 헥토르. 아, 구하러 간다. 네. 으아. 슈터죠. 켄트 돌아왔습니다. 보고 드리겠습니다. 성 주변에서 이 숲 입구까지 여러가지 장소에 라오스 병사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수는 약 50. 린디스님, 진심이세요? 겨우 탈출해왔는데 성까지 돌아가시다니 죽으러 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요. 성에는 할아버지가 계세요. 한 번은 말씀하신 대로 성 밖으로 탈출했지만 이대로 그냥 둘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숫자로 하우젠님을 구출해내는 건 어렵습니다. 원군 어디서부터 솟아나지 않으려나? 라우스병의 이야기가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몰래 엿들었습니다만 아무래도 라우스에 공격해 들어간 것은 에리우드님인 것 같습니다. 에리우드가? 어째서 라우스에? 자세한 사정까지는. 하지만 라우스 후작은 성뿐만이 아니라 친자식인 에릭경도 버리고 이 키아나로 도망친 모양입니다. 심한데? 부모가 자식을 버리다니. 아무튼 에리우드는 옆에 라우스령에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다면은 도와주러 올지도 몰라요. 어떻게든 연락을 취하지 않으면.
녀석들한테 발견되지 않고 숲을 벗어나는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볼까요? 그래요. 숲에서는 말이 움직이기가 힘드니까 시간이 걸리더라도 윌이라면 몸도 가볍고. 린디스님, 제가 갈게요. 페가서스라면은 숲을 벗어날 수 있으니까 가장 빠르게 라오스에 도착할 거예요. 플로리나, 너가 혼자서 행동하다니 무리야. 켄트씨들 덕분에 제 남성공포증도 조금 버틸만해졌고, 에리우드님이라면 만난 적이 있으니까 혼자서도 분명히 괜찮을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데도 한 걸 알고 있어? 예. 하지만 나 린디스님을 위해서 강해지기로 결정했는걸요. 이제 이전에 겁쟁이 플로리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심하고 맡겨주세요. 예? 알았어. 그럼 너한테 부탁할게. 하지만 절대로 무리하지 말 것. 알았지? 네, 그럼. 겁쟁이 플로리나장이 이렇게 힘이 가득한 발언을. 멋지다. 이제 어엿한 한 명의 천막기사로군요. 그러네. 린디스님을 위해서라고 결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초원에 있었을 때에는 계속 내가 지켜줬는데 외롭다고 말하면은 벌을 받겠지. 바우카 장군님, 남쪽 상공에서 뭔가 보입니다. 천막기사, 숲을 빠져나가서 어디로 갈 셈이지? 뭐 좋아. 어떤 자도 키아란령으로부터 나갈 수는 없다. 군부대 앞으로 바로 발사해라. 라오스에 빠져나가기에는 숲을 넘어서 북쪽으로. 거기서 앗! 저 일단은 뭐지? 어딘가에 깃발도 없고, 하지만 앗! 앞에 선두에 서 있는 분은 에리우드님이다. 키아란을 도와주러 오셨구나. 다행이야. 린디스님이 숲으로 향하고 있다는 걸 빨리 알리지 않으면. 어이, 저기 보이기 시작했는데 군부대를 전위에 두고 뭐하는 거지? 상당히 위를 노리고 있다고? 에리우드님, 동쪽 상공에서 천막기사가.
여기군요. 에리우드님 하고 설마 플로니나인가? 네, 저 린디스님의 플로니나 아래! 엣, 앗, 꺄! 네, 여기서 일단은 화살에 맞을 뻔한 거를 어떻게든 구해줍니다. 안 맞았어요. 어쨌든 정신이 들었어? 괜찮아? 상처는 없어? 플로니나? 에리우드님, 저 공병에게 맞을 뻔했어. 잘 피했지만 밸런스를 잃어버린 모양이야. 하지만 상처는 없는 것 같아요. 저런 높은 곳에서 떨어졌는데. 그거야 그렇겠지. 마침 내 위에 떨어졌으니까 말이야. 아, 헥토르가 받아줬군요. 헥토르가 너를 구해줬어. 구해준 게 아니야. 마음대로 사람 위로 떨어져 왔다니까. 야! 아차, 죄송해요. 운이 좋았구나, 플로리나. 내 위에 떨어졌다면 아무래도 받아줄 수 없었을 거야. 천마도 말이야. 시간 차대 왔으니까 피할 수 없었어. 페가사스까지 말이에요? <laughs> 아, 정말로 뭐라고 사죄를 드려야 할지. 저기. 사죄는 됐고 그것보다도 너 뭔가 알고 있어서 왔지? 그랬어요. 에리우드님, 린디스님은 저 숲 반대쪽에서 성을 공격할 기회를 찾고 계세요. 린디스가? 무사했구나. 네, 하지만 하우제님이 붙잡혀서 아직 성에. 그런가? 그렇다면 가자. 린디스들과 합류해서 키아란 후작을 구해내는 거야. 누군가 앞쪽에 있는 천마기사를 제대로 떨어뜨렸는지 아닌지 조사하는 것이다. 혹시 숨통이 남아있다면 끊어주도록 해라. 죄송합니다. 서방으로부터 적습 페레 후공자 에리우드 데스입니다. 맞는가? 라우스 후작에게 우리들의 충성심을 보일 때다. 상대는 이리저리 긁어모은 잡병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들의 적이 아니다. 이러면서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이번에는 인터미션이 조금 기니까 여기서 녹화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